안녕하세요, 써니입니다. 오늘은 프리미엄 오피스에 대해 더욱 자세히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바로바로 프리미엄 오피스 일 탄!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프리미엄 리포트 센터의 개인 및 추천 아이비오의 현재 활동 내역과 추천 아이비오와 소비자 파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개인 및 추천 아이비오의 현재 활동 내역에서는 본인과 본인이 직접 추천한 아이비오의 해당 월 활동 내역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월별 조회가 가능해서 원하는 달을 선택하여 조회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달 상태를 확인하려면 해당 월의 활동 상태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신규 아이비오의 경우 해당 월의 몇 주차부터 활동을 시작했는지 확인하실 수 있으며 비브이 누적이 되는 주가 언제부터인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가입하신 주차부터 초록불이 들어오게 됩니다. 백이십 브이비 이상으로 시작하셨다면 다음 달 상태도 모두 초록불이 들어옵니다. 다음 달부터는 팔십 비비 auto ship 혹은 백육십 비비 재구매를 해주셔야 본인 유지가 가능합니다. 기존 아이비오의 경우 전달 유지를 하셨다면 이번 달 모든 주차에 초록불이 들어옵니다. 이번 달에 본인 유지를 해주셨다면 물론 다음 달의 상태의 모든 주차에도 초록불이 들어오겠죠. 다음은 추천한 아이비오의 활동 현황입니다. 추천 아이비오의 활동 리포트는 최근 육 개월 이내 구매 내역이 있는 회원들의 현황을 보여줍니다. 활동 아이비오의 경우 초록색으로 보여지고 비활동 아이비오의 경우 빨간색, 보류일 경우 노란색으로 표기됩니다. 추천 아이비오의 활동 리포트는 좌측의 추천 아이비오와 우측의 추천 아이비오의 활동 상태를 주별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떤 주문 타입으로 자격을 유지했는지 알 수 있도록 주문 타입란이 추가되었습니다. 이곳에서는 나의 추천인들의 auto ship 보유 여부와 주문 비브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혹시나 깜빡하고 auto ship 등록을 못한 추천인이 있는지 이곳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최근 구매 내역인 마지막 주문 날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리포트에서도 추천인의 주별 상세 확인이 가능합니다. 처음 추천인을 넣었다면 해당 달의 해당 주차부터 초록불이 들어오게 되며 추천인 등록 시점부터 비브이가 발생됩니다. 만약 유월 이십오 주차에 추천인을 등록했다면 이십삼 주차, 이십사 주차는 빨간불이 들어오고 이십오 주차부터는 초록불이 들어오게 되겠죠. 비브이 발생 시점을 확인할 수 있어 아주 유용하겠네요.
나의 추천인을 한 번에 확인하세요. 다음은 추천한 아이비오와 소비자 리포트입니다. 프리미엄 오피스에서 새로 등장한 리포트인데요. 내가 추천한 아이비오와 소비자들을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보고서 타입의 아이비오와 소비자란이 별도로 되어 있어 추천인과 소비자 정보를 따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추천 아이비오 리포트에서는 내가 추천한 아이비오의 상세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회원 정보와 이름, 등록일, 연락처 등을 확인할 수 있고 추천한 아이비오를 따로 검색하지 않아도 되는 이점이 있습니다. 쌓여가는 나의 추천인 수를 보면 더욱 뿌듯하실 것 같아요. 활동 상태도 확인할 수 있어 더욱 좋습니다.
오늘 스마트데이트 일 탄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는 이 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주에 만나요.